안녕하십니까. 드림위버 제작 가이드의 박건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태호입니다.
음, 이 시간은요, 매크로미서의 홈페이지 저작 툴 드림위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드림위버의 구성이 어떻게 생겼고 또 드림위버의 기초적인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예, 오늘은요, 드림위버를 이루고 있는 작업 환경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간단하게 문서를 만들고 저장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정말 뭐 본격적인 이제 공부가 시작되는 것 같네요. 어, 저는요, 이 드림위버 강의가 끝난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홈페이지를 제작하고 있는 전문 그 웹 제작자 한 분을 모시고서, 그리고서 홈페이지를 어떻게 하면 잘 구성할 수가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같이 대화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태호 씨 강의 준비되셨습니까?
예.
네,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준비되셨습니까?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드림위버 제작 가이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드림위버 제작 가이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드림위버의 작업 환경, 그리고 어, 웹사이트를 어떠한 절차에 의해서 기획을 하는가, 구성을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또 간단히 저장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어, 출발해 보도록 하죠. 먼저 웹사이트를 만드시기 위해서는요, 무엇을 할 것인가를 먼저 결정을 하셔야겠죠. 이 말씀은요, 지금 만들고자 하는 홈페이지가 개인을 위한 홈페이지인가 아니면 회사를 위한 홈페이지인가부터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기획 단계에 대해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개인을 위한 홈페이지인가 회사를 위한 홈페이지인가를 결정하신 다음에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회사를 위한 홈페이지라고 해도 회사를 위해서 회사를 소개하는 그러한 홈페이지가 될 것인지, 아니면은 회사에서 판매하는 물품을 구매하는 쇼핑 홈페이지가 될 것인지, 자, 무엇을 구매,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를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어떠한 사람들이 찾는가, 이것을 기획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홈페이지를 만들기 전에 구상 단계에서부터 누구를 위한 홈페이지고 무엇을 보여줄 것이고 또한 어떠한 홈페이지를 만들 것인가에 대한 어, 기획안이 잡혀있지 않으면은 그 홈페이지는 굉장히 어, 만들기가 어렵고, 그리고 만든다고 해도 제대로 된 어, 타겟을 설정하지 못해서 어, 아무도 찾지 않는 그런 홈페이지가 되겠죠.
드림위버를 통해서 웹사이트를 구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은 기획 단계에 얼마나 충실히 많은 시간을 투자하느냐가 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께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기획 단계의 간단한 절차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방금과 같이 누구를 위한 사이트인가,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 그리고 무슨 사이트인가를 결정하는 것, 이것을 구상 단계라고 하죠. 구상, 아이디어를 모아서 하나의 웹 기획안을 만들었을 때 전체적인 메인 레이아웃을 잡으셔야 됩니다. 즉, 자, 인덱스 페이지가 어디로 연결될 것인가, 그리고 인데, 인덱스 페이지가 프레임을 나눈다면은 몇 프레임을 나눌 것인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대가, 대략적으로 메인 레이아웃을 잡는 단계를 거치셔야 하고요. 메인 레이아웃을 끝낸 상태에선 이제 세부 레이아웃을 잡으셔야겠죠. 세부 레이아웃이란 각각의 메뉴에서 어떠한 이미지를 쓸 것인가, 그리고 그 이미지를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어떻게 편집을 할 것인가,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연결된 사이트를 만들 것이라면 어떠한 식으로 데이터베이스와 연결할 것인가 등등 세부적인 어, 수행을 실질적으로 하는 단계의 단계가 바로 세부 레이아웃 단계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어, 자기가 처음에 계획했던 것과 나중에 나타난 결과물이 같은지 다른지를 하나하나 점검해보는 수정 및 보완 단계, 이렇게 크게 어, 웹사이트를 기획하는 단계가 나눠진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면 쉽게 그리고 어, 음, 합리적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웹사이트를 훌륭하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부터는 드림위버를 실제로 여러분들께 어, 보여드리면서 어떠한 식으로 드림위버가 작업 환경을 이루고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작업 환경을 이용해서 어떻게 저장을 하고 어떻게 불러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초가 되는 시간인 만큼 가장 중요한 시간에도 할 수 있겠죠. 자, 화면 한번 보시면서 드림위버를 실, 어, 드림위버 어, 두 번째 시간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림위버를 실행시킨 화면, 화면입니다. 이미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보셨죠? 보시면은요, 어, 메인 스테이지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작업을 하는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이 부분을요, 소스 보기와 디자인 보기, 그리고 동시 보기를 통해서 소스만 보고 편집하실 수도 있고요. 디자인 보기만 직접적으로 하실 수도 있고, 두 개를 동시에 보실 수도 있다는 것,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렇게 메인 무대가 이렇게 가운데 있고요. 주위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창들이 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왼쪽에 아이콘들이 잔뜩 모여있는 이러한 어, 툴바 모음을, 아이콘 모음을 보실 수가 있겠네요. 이 부분을 여러분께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요, 자, 이 패널 창의 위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자, 기, 어, 디폴트로 나오는 어, 위치는 이렇게 아랫부분인데요. 이 아랫부분에 나오는 속성 창을 이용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오른쪽에 보면은요, 이렇게 작은 창들이 떠 있죠. 이 창들을 분리해서 보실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하나로 합쳐 놓으실 수도 있고요. 자, 하나로 합쳐 놓으실 수도 있고요. 자, 이러한 속성을 가진 이러한 패널들을 이용해서 레이어나 프레임, 그 밖에 작업 내용, 히스토리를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커다랗게 어, 한번 분류를 해봤어요. 메인 어, 스테이지, 그리고 어, 기본 툴바들이 모여있는 곳, 속성이 모여있는 곳, 그리고 그 밖에 기타 작업들을 할 수 있는 패널들이 모여있는 곳. 자, 이렇게 크게 어, 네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요, 가장 기본이 되는 메인 툴바부터 한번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메인 툴바에는요, 먼저 이미지를 삽입할 수 있는 이미지 아이콘이 있어요. 어, 하나씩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삽입할 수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어떠한 이미지를 삽입할 것인지를 결정하라는 창이 나오죠. 해당 이미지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선택을 하셔서 선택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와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죠. 자, 이것을 보시면은 단지 이미지 하나가 무대로 들어왔구나라고 어, 그렇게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요, 이 안에 소스를 보시면은 이렇게 복잡한 소스 코드가 자연스럽게 붙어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지만 드림위버의 가장 큰 특징은요, 어렵고 복잡한 어, 소스 코딩 작업을 쉽게 마우스 클릭만으로 하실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어, 드림위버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다시 한번 화면을 보실까요? 이미지를 이렇게 삽입을 했는데, 자, 소스는 이렇게 복잡한 소스가 삽입이 됐습니다. 이렇게 간단하, 간단하게 편집을 하는 기능이 어, 더 있어요. 자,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기-, 방금 삽입했던 버튼을 지우고요. 이번에는 Roll Over Image 버튼을 사용해서 Roll Over Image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요. 자, 아이콘을 클릭하니까 이렇게 이미지를 선택하게끔 하는 창이 나오는데 아까랑 좀 다르죠? 원본 이미지와 rollover image 이렇게, 그리고 유알엘을 여러분들이, 어, 선택을 하시면은, 어, 버튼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자, 원본 이미지와 rollover image를 한번, 어, 선택을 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이미지를 버튼 일이란 걸 선택을 하고요. Rollover image를 버튼 이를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누르면은요, 두 가지 이미지가 동시에 삽입이 되는데, 자, 확인을 눌러서 보니까 첫 번째, 첫 번째 이미지만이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첫 번째 이미지만이 보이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보이는 이미지만이 보이고, rollover, 즉 마우스를 rollover 시킨다는 건 마우스를 그 버튼 위로 가져간다는 거예요. 마우스를 이 위로 가져갔을 때 나오는 이미지는 보이지 않게 숨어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태그를, 이러한 복잡한 내용인 만큼 태그도 더 복잡하겠죠? 자, 보세요. 이렇게 요 초록색 부분이 보이시나요? 요 부분이 방금 새로 삽입된 부분인데, 자, 이렇게 길고 복잡한 기능을, 이러한 소스를 이렇게 클릭 몇 번만으로 가능하게 했죠. 자, 미리 보기를 통해서 한번 정말로 마우스를 오버시키면 다른 그림이 뜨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은요. 자, 이렇게 방금 만든 에이치티엠엘 문서가 똑같아 보이지만 이게 지금 어디 들어있죠? 웹 브라우저에 들어있죠. 익스플로러 안에 들어있다는 것은 웹에서 보여지기에 충분한 요건을 완전히 갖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제 확인이라는 이 버튼에 마우스를 가져가 볼까요? 자, 어떻게 변했죠? 확인 주위에 네모칸이 쳐지면서 어, 네모칸을, 네모를 불러온 것이 아니라 네모칸이 쳐진 또 다른 그림을 불러온 겁니다. 자, 마우스를 떼니까 없어졌죠. 마우스를 다시 올리니까 네모칸이 그려져 있는 새로운 버튼으로, 새로운 버튼 그림으로 바뀐 겁니다. 자, 이러한 rollover image를 쉽게 만들 수 있는 것이 바로 방금 보여드린 rollover image 삽입 버튼입니다. 자, 그리고요. 자, 계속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 부분은 표를 삽입하는 버튼이에요. 클릭을 하시면요, 이렇게 표를 행과 열을 그리고 어, 셀 패딩 간격을 정해서 표를 삽입하게끔 하는 창이 나오고요. 그래서 숫자를 기입하신 뒤 확인을 누르시면 표가 삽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 이건 데이터베이스를 어, 함께 어, 연동을 시킬 때 어떠한 데이터 파일을 불러올 것인지를 결정하는 아이콘이고요. 이 부분을 레이어 아이콘이에요. 자, 디자인 보기 view로 해서 레이어 아이콘을 클릭해 보면은요, 마우스가 어떻게 바뀌었죠? 자, 이렇게 플러스 표시 십자 모양으로 바뀌었죠? 십자 모양을 이렇게 drag and drop을 하시면서 레이어를 정해 주실 수가 있고요. 이 레이어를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움직이시던가 아니면은 타임라인을 설정해서 어, 동작을 어, 심어 놓으실 수도 있어요. 이러한 기능이 바로 레이어 기능입니다. 자, 그 밖에 내비게이션을 쉽게 만들어지는, 내비게이션이란 여러분들이 어떠한 홈페이지든 보시면은요, 어, 처음으로 돌아가기, 아니면 게시판으로 가기, 아니면 뭐 채팅방으로 가기, 이러한 메뉴들이, 메뉴들이 어, 위 혹은 옆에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러한 어, 구조를 내비게이션 구조라고 불러요. 그래서 메뉴를 쉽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이 내비게이션 아이콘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내비게이션 아이콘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내비게이션을 삽입할 수 있다는 것도 아셨고요. 수평선, 자, 수평으로 이렇게 라인을 집어넣는 것, 그리고 메일 주소를 집어넣는 것, 날짜를 삽입하는 기능, 그리고 데이터를 불러오는 기능, Fireworks 이미지, Fireworks로 만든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불러오는 기능, 또 플래시를 불러오는 기능들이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이건 뭐냐면요, 플래시 버튼을 삽입하는 기능인데요. 자, 플래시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은 어떠한 버튼을 삽입할 것인지를 결정하라는 이런 창이 떠요. 자, 보시면은 미리 보기를 통해서 이 버튼은 아, 마우스를 가져가면 이렇게 색깔이 좀 밝아지는 버튼이구나. 그리고 그 밑에 수많은 버튼들이 있죠. 자, 이, 이 버튼은 자, 이렇게 이러한 변화를 주는 버튼이고요. 자, 이런 버튼은 자, 이런 버튼이구나 등등. 자, 여기 보시면 수많은 버튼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중에 하나의 버튼 모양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 아, 이 부분이 마음에 들면은요, 이 부분을 선택하신 상태에서 텍스트를 써주시면 돼요. 자, 드림위버, 어, 드림위버 가이드. 자, 이렇게 어, 쓰신 상태에서 글꼴이라든지, 자, 글꼴을, 어, 한글이니까 한글 글꼴을 한번 선택을 해보죠. 자, 자, 글꼴을 선택을 하고요. 크기를 선택하고, 그리고 링크를 거실 거면은 링크를 선택을 하셔서 어, 링크를 걸어주실 수도 있고요. 프레임을 어떠한 프레임에 띄울 것인지를 어, 대상을 이렇게 정해줄 수도 있고요. 배경색을 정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요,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방금 만들어진 드림위버, 자, 다른 거 한번 지울게요. 드림위버 가이드라는 플래시 버튼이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미리 보기 위해서 미리 보기 기능을 한번 이용해서 미리 한번 봐볼까요? 자, 이렇게 드림위버 가이드라는 글씨가, 자, 글씨가 크니까 옆으로 좀 삐져나왔죠? 여러분들이 글씨와 버튼의 크기를 잘 맞추시는 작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만들어진 걸 확인을 해보니까, 자, 이렇게 불이 켜지죠? 이렇게 플래시로 만든 버튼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자, 플래시라는 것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플래시 버튼을 플래시가 없어도 만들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바로 플래시 버튼이, 어, 플래시 버튼 삽입 기능이 해주는 중요한 역할입니다. 자, 이 기능은, 어, 한글 지원이 지금 안 됐기 때문에 참 안타까워죠. 근데 이제는 한글 지원도 완벽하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어, 플래시 버튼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는 데 있어서 아무런 어, 어떤 프로그램적인 제약이 없어졌다는 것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플래시 삽입 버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은 플래시 텍스트 버튼이에요. 자, 플래시 텍스트 삽입 버튼은 플래시 버튼 삽입 버튼 바로 옆에 있고요. 어, 방금 설명드린 과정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shockwave 삽입 버튼, generator 삽입 버튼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요, 레이아웃 보기 기능도 어, 플레, 드림위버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로 이렇게 표를 삽입한다든지 삽입된 표를 쉽게 볼 수 있게끔 하는 간단하고도 중요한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맨 처음에 여러분들이 툴바를 실행하면 나오는 것, 나오는 어, 그런 일반적인 아이콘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자, 일반이라고 써있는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더 많은 것들이 나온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이 어, 많은 기능을 이 툴바 하나에서 어, 다루실 수가 있어요. 먼저 하나씩 알아보죠. 이 러닝이라는 부분은 어, 자, 나중에 박강철 씨와 함께 배우실 겁니다. 드림위버 익스텐션을 통해서 어, 새로 설치한 기능이기 때문에 이건 그때 설명드릴게요. 자, 문자 버튼, 문자 메뉴를 선택을 하시면은 자, 이렇게 특수 문자를 삽입하실 수가 있고요. 비알이라는 것은 어, 한 줄 띄어쓰기, 그리고 옆으로 한 칸 띄어쓰기, 이 부분은요, 그러한 것을 바로 삽입하게 하는 기능입니다. 자, 이렇게 특수 문자를 삽입하는 기능이 문자고요. 보이지 않는 태그는 자, 이 부분은 앵커라고 부르죠. 어떠한 홈페이지 어떠한 부분으로 바로 이동시킬 때 쓰는 어, 아이콘이고요. 스크립트를 삽입하는 아이콘, 그리고 주석 삽입 아이콘인데요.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다가 이 부분은 무엇을 위한 부분이다, 혹은 이 부분은 어, 누구에게 필요한 부분이다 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특별한 주석을 달 때 이 아이콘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아이콘을 한번 직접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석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 주석 삽입이라는 부분이 나오죠. 자, 주석에다가 어, 무엇을 쓸 것인지를 결정하면 돼요. 자, 주석이 삽입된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주석을 제가 삽, 어, 해보겠어요. 확인을 누르면요. 자, 보세요. 보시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자, 이렇게 어, 느낌표 표시가 하나 나왔다는 것만 보이는데, 주석은 일반 웹 어, 서핑하시는 일반 유저들이 보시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제로 디자인 모드에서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걸 보시기 위해서는 이렇게 속성 어, 보기, 코드 보기, 동시 보기를 누르시면은요. 자, 주석이 삽입된 부분입니다 라고 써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어, 주석을 쉽게 삽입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이 바로 어, 주석 삽입 기능이었어요. 자, 또 다른 무엇, 어떤 어, 기능이 있는지 알아보죠. 양식 기능은요. 자, 이렇게 어, 폼 필드라든지 텍스트 입력 혹은 어, 버튼 기능, 그리고 체크 버튼, 라디오 버튼 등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어, 양식을 쉽게 만드실 수 있게 하는 것이고요. 일반은 아까 설명드린 어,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특수 어, 삽입, Java applet이나 플러그인, 어, ActiveX 컨트롤 등을 삽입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미리 세팅된 프레임을 통해서 여러 가지 프레임을 쉽게 나누실 수가 있어요. 자, 헤드에 무엇을 삽입할 것인가를 이렇게 메타 태그라든지 키워드 등등을 이렇게 헤드라는 부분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고요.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설명드린, 자, 아랫부분으로 내려오실까요? 자, 처음에 설명드린 이 어, 속성창, 이 속성창은요, 앞으로 어, 제작 가이드를, 드림위버 제작 가이드를 진행하면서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자, 추가적인 옵션을 주는 부분이라고 아시면 될 겁니다. 그 밖에 어, 레이어나 프레임 등을 어, 제어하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따로 떠있는 이 패널을 이용하시면 된다는 것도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작업 환경에 대해서 어, 더 이상 어, 뭐 궁금해하실 것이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저장은요, 파일 어, 메뉴로 들어가셔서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너무 쉽죠? 자, 저장 버튼을 누르시거나 다른 이름으로 저장 혹은 템플릿으로 저장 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특별하게 저장하는 기능도 하실 수가 있다는 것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드림위버의 작업 환경 그리고 저장 버튼에 대해, 저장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도 이렇게 차근차근 저와 함께 하신다면은 드림위버의 어, 조금 더 어렵고 난해한 기능까지도 쉽게 마스터하실 수 있으리라 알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드림위버 플러스입니다. 지난 시간은 우리가 좋은 홈페이지를 만드는 요건, 또 좋은 홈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웹 제작자를 직접 모시고서 드림위버는 어떠한 장단점이 있고 또 웹사이트를 좋은 홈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이 필요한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제작자, 웹마스터 임현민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 제가 소개를 하면서 웹마스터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 웹마스터가 어떠한 일을 하는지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웹마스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좀 편일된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는 어떤 프로그래머나 아니면 시스템을 관리하는 사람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데, 실제 웹마스터 같은 경우는 웹 플러스 마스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웹을 어느 정도 통달한 마스터를 갖다 웹마스터라고 합니다. 옛날 무술영화 같은 경우 보면은 어떤 사부를 마스터라고 부르는 것처럼 어떤 한 분야의 전문적인 어떤 그런 다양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을 이제 마스터라고 하죠.
음.
그걸 이제 웹 분야를 다양하고 전문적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을 웹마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요. 정말 인터넷, 이 웹 쪽은 여러 가지 기술의 요소가 합쳐져 있으니까 정말 다양한 기술과 그런 것들을 알아야지만 총괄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예.
어, 임현민 씨는 아이티 업무를 한 몇 년 정도 하셨습니까?
지금 오 년 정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 년 정도. 그러면 이 사이트를, 여러 사이트를 만드셨을 것 같은데, 어, 직접 제작한 사이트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럼 보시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초기에 보고 계신 부분이 이제 웹매니아라는 사이트입니다.
네.
웹매니아는 이제 국내 웹 개발자를 위한 어떤 실무자를 위한 정보 사이트인데요. 어떤 그 웹 개발을 구축하면서 실무자들이 수시로 부딪히는 문제나 아니면 그거를 그 해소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다른 분야에 스스로 능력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도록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사이트가 바로 이 웹매니아 사이트입니다.
음, 그래요. 컨텐츠의 구성 보니까 상당히 간결하고 또 메뉴 구성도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볼 수 있는 사이트 중에 하나가 이제 국가 사이트 중에서 국세청 사이트를 볼 수 있는데, 국세청 사이트는 이제 그 되게 어렵게만 느껴지는 부분이 크잖아요.
네.
이런 부분을 쉽게 이용자들이 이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구성한 사이트입니다.
음, 음, 그래요. 정말 딱딱하게 느껴지는 관공서가 상당히 그 부드럽게 디자인되어 있는 걸 느낄 수가 있네요.
예.
다음 사이트 한번 볼까요?
예, 다음 쪽으로는 이제 부티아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이거는 이제 감각적인 여성 미용 전문 맞춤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직접 가 보시면은 매직 시스템이라는 것을 통해서 메이크업부터 어떤 성형 같은 그 여성을 위한 미용에 대한 어떤 맞춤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는 사이트죠.
음, 이 가운데 테마 디자인이 있고, 그리고 가운데 메뉴가 있는 것도 상당히 독특한 구성인 것 같아요.
그렇죠. 상단에 어떤 이미지화를 시켜가지고 어떤 그 사이트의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를 맞출 수 있는 사이트죠.
네. 음, 그래요. 이런 걸 만들 때는 어떤 툴은 어떤 걸 주로 씁니까?
이런 사이트를 만들 경우 우선 기본적으로 이제 좀 애니메이션 역할을 쓰는 경우는 이제 플래시 같은 사용을 많이 하고요.
네.
그 외에 이제 어떤 이미지화는 포토샵, 어떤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하고, 이전 이런 규모, 이런 메뉴 구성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드림위버 같은 경우를 많이 사용하게 되죠.
네. 음, 그래요. 또 다른 사이트 한번 또 보면서 얘기 나눠볼까요?
예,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사이트는 이거는 어린이를 위한 엘지 전래 동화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초기화면에서 보는 것 같이 어떤 좀 아기자기하면서도 되게 좀 애니메이션 효과가 되게 크죠.
음, 그러네요.
이런 사이트를 보게 되면은 아이들이 인터넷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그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전래 동화를, 그 다음에 애니 좀 플래시라는 툴을 사용해서 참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만든 사이트입니다.
음, 그래요. 어, 지금 이런 여러 가지 사이트들을 보니까 이 전문가들이 보통 이제, 어, 많은 그, 어, 작업을 한 것 같은데, 전문가들이 이런 사이트를 만들 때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여러 가지 사이트를, 어, 프로그램을 이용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대표적으로 어떤, 어, 작업을 거치게 되는지 그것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무래도 웹사이트를 구축할 경우에는 초기에 이제 한 팀이 이루어지면서 작업을 하겠지만 거기서 이제 기획자, 디자이너, 프로그래머 이런 식으로 많이 각 파트가 나눠져 있긴 하죠.
네.
그러면 이제 우선 기획자가 이제 전체 그 사이트 구성을 맞춰서 기획을 할 때 그 이제 컨셉 정의를 완벽하게 한 다음에는 디자이너들이 그 메인 이 시안 작업을 하게 되죠. 프로토타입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부분을 할 때 이제 전체 색깔 패턴이나 그런 부분은 이제 드림위버나 그런 걸 뭐 포토샵, 원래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걸 사용해서 많이 구축을 하게 되고요. 그럴 때 이제 좀 더 많은 액션을 취하기 위해서 이제 플래시 같은 걸로 좀 애니메이션 효과 같은 걸 많이 표현을 하죠.
음, 그래요. 어, 이런 전체적인 구성이나 그런 걸 할 때 드림위버를 사용을 많이 한다 그러는데, 드림위버를 이용해서 어떤 그 독특한 사이트 개발하신 게 있나요?
아, 예. 아까 보신 사이트에서 보시면 그 뷰티아이 같은 경우 아까 다른 데랑 틀리게 메뉴 구성이 중간에 있다고 이제 하셨잖아요.
네. 네.
이 중간에 보시면 이제 마우스 갈 때마다 영문으로 있던 메뉴가 이제 한글로 변형되는 이런 좀 다이나믹한 이런 효과를 이제 자바스크립트로 이제 표현을 하는데, 이런 부분을 이제 드림위버를 사용하게 되면 클릭 몇 번으로 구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되죠.
음. 음, 그래요. 어, 이면미 씨도 이제 작업을 할 때 드림위버도 이제 사용을 하는데, 보통 이 웹마스터, 웹 제작자들이 드림위버를 많이 사용을 합니까?
어, 제, 저나 저 주변에서 많이 보면은 드림위버 같은 경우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떤 전체 구성을 할 때, 레이아웃을 잡을 때 사용하거나 아니면 자바스크립트, 디에이치티엠엘처럼 복잡한 소스를 클릭 몇 번으로 구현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드림위버 같은 경우는 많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이제 디자이너인 것 같아요.
네. 음.
디자이너 같은 경우는 이제 보여주는 포맷을 많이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바로 비주얼하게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드림위버라는 툴을 사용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제일 많이 디, 디자이너, 웹 디자이너들이 사용하게 되죠.
네. 음. 음, 그래요. 정말 이 WYSIWYG tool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사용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럼 이 사-, 많은 사람들이 이 드림위버를 사용한다면 그 드림위버의 어떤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 그 특징을 좀 간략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특징이라면 이제 좀 전에 말씀한 이제 다 나오긴 했는데, 전체 레이아웃을 잡을 때 이제 바로바로 보면서 그 실행 결과를 바로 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좋고요. 아까같이 자바스크립트나 디에이치티엠엘처럼 이제 좀 복잡한 이제 구현 같은 거 할 경우에 이제 클릭을 하면서 바로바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되죠.
음, 그래요. 어, 지금 짚어주신 그런 특징들을 잘 생각해서 드림위버를 어, 많은 시청자들이 공부한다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좋은 사이트 많이 어, 봤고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드림위버 제작 가이드 오늘은요, 드림위버의 생김새를 알아보았고 또 웹 제작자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기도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엔 사이트 정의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